안녕하세요. 인간관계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했지만 막상 주변에 사람이 없는 아싸라서 매회 에피소드를 쥐어짜야만 했던 짤순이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오늘 퇴장하실 분들 싸게 싸게 안내해드릴게요. 저런 하나마나한 얘기를 할 거면 나도 유튜브 하겠다 이러면서 저희 진부한 방송 소재를 탓하실 분들은 뒷걸음질 쳐가지고 이렇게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질투라는 감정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해 볼 건데요. 지난 생방송에서 그 렉걸림 파티 난리 났던 생방송에서 제가 구독자 고민 상담을 했었는데요. 제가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딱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를 편하게 해보려다가 조금 더 내용을 보태기 위해서 촬영을 새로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대략 고민하시는 내용이 자기 친구 중에 묘하게 기분 나쁜 애가 있었대요. 그래서 걔를 좀 피하려고 하는데 걔가 눈치가 없는 건지 눈치를 못 채는 건지 걔한테 연락이 올 때마다 뭔가 너무 불편하다. 그런 내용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친구가 본인을 기분 나쁘게 했던 그런 자잘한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 크게 다투거나 의절할 만큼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떤 친구라는 이름 하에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었던 거죠. 근데 또 불편한 감정을 또 무시하고 또 좋게만 지내자니까 좀 껄끄러운 그런 게 있어서 저한테 고민 상담을 하셨던 것 같아요. 괜히 내가 막 예민하고 속 좁은 사람 같기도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상황의 원인은 100이면 100 질투입니다. 내가 친구에게 질투가 나서일지도 모르고 아니면은 친구가 나를 질투해서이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친구분이 본인을 질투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 질투라는 감정은 사람의 본성이에요. 늘 그런 건 아니지만 한정된 자원 앞에서 우리는 서로 경쟁을 하는 관계죠. 그리고 또 서로를 또 견제해야 돼. 게다가 또 우리나라는 또 이제 경쟁 상대가 오죽 많아요. 그래가지고 생존을 위해서 우리는 나 아닌 사람을 계속 주시하고 관찰하고 내가 가지지 못한 걸 제가 가졌나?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살 수가 없어요. 저는 뭐 질투에 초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저도 질투의 감정을 느낄 때가 있죠. 질투가 없다는 거는 거짓말이에요. 그냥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근데 그 와중에 질투를 하고 있다는 티가 팍팍 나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그런 애들은 이제 계속 둬봤자 피곤할 따름이고요.
제가 앞부분에 친구 관계를 예로 들었지만 사실 부모 자식 간에도 형제지간에도 질투라는 감정이 생깁니다. 이게 놀랍지만 이게 사실이에요. 엄마가 딸을 질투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애들은 막 서로 알지도 못하는 연예인한테 막 질투감을 느껴가지고 악플 달고 그러지 않나요? 정말로 질투의 세계는 우주만큼 넓습니다. 근데 아까 말한 사례자처럼 상대방이 나를 질투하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미련 곰탱이들이 많단 말이에요. 나도 상대방이 나를 질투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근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질투였더라. 그럼 이제 질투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 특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친구들에게 했던 못난 행동도 떠올려 보라고, 반성 좀 해보라고 그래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명 나를 질투하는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긴 걸 말하면 표정이 썩는다. 뭐 취직, 결혼, 출산, 내 집 마련, 뭐 기타 등등 굵직한 것에서 아주 짜치는 것까지 나한테 좋은 일이 생겨갖고 친구한테 말하잖아요. 근데 듣는 순간 한 4초에서 5초간 정적이 흐르다가 마지못해서 뭐 축하해준다? 이런 거는 배가 아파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나의 경사를 카톡방에다가 알렸는데 그때 다른 애들하고 반응이 다른 애가 있다. 내 경사스러운 일에는 뭔가 반응이 미적지근한 애가 있어요. 그런 애들은 당신에게 질투심이 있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그때 아빠 사촌 동생이 시집 가기 전에 집을 샀어요. 우리 집이 워낙 콩가루 집안이라 가지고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통상적으로 그냥 막내 고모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막내 고모는 이제 여상을 나와가지고 은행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오래 일을 했는데 아무튼 그 고모가 20대 중반인가 후반인가 굉장히 젊은 나이에 혼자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사서 옮겼어요. 그래가지고 작은 할아버지네 집이 이사를 갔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아빠가 전화를 했나? 그래가지고 뭔가 신경질을 내더라고요. 뭐 고모더러 뭐 제정신이냐느니 싸가지가 없냐니 막 이상한 소리를 되게 했거든요. 제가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데도 그 상황을 기억하는 거는 제가 어린 나이의 눈으로 보기에도 난 아버지 행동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남의 집 셋방살이 하다가 집을 사면 좋은 거잖아요. 거기다가 젊은 여자가 혼자 힘으로 집을 샀다. 근데 아버지는 왜 화가 났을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거는 질투였어요. 자격지심이었고. 진짜 원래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아, 너 축하한다. 정말 잘 살아라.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좀 그랬어요. 두 번째, 나에 대한 모든 것을 평가절하한다. 내가 성취한 것은 물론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말만 해도 그건 안 될 거야, 그건 별로야, 이딴 식으로 평가절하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냥 모두한테 다 시니컬한 애도 있긴 한데 걔는 이제 나 같은 애죠. 나 같은 애. 그냥 저스트 염세주의의 쩐 그런 애들. 근데 다른 애들한테는 안 그러는데 내가 뭘 하기만 해도 걔는 부정적으로 얘기해. 만약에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다고 쳐요. 그러니까 완전 좆돼지에서 그냥 겨우 정상인 가깝게 이제 살을 뺐다고 쳐요. 다른 애들은 그러죠. 너 살을 어떻게 뺐냐? 비결 좀 알려줘라. 근데 유독 한 명이 야, 그래도 너 발목 두꺼운 거는 어떻게 해도 안 되는가 보다. 기본적으로 뼈가 두꺼운 애들은 다이어트를 아무리 해도 안 되나 봐. 막 이런 식으로 평가절하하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나오는 애가 나를 질투하는 애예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 전문대 나왔다고 저 뭐라고 하는 애 있었잖아요. 걔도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걔가 이제 고졸이라 가지고 대학을 갈 생각을 하길래 네가 그냥 여기서부터 완전 제로 베이스 상태에서 수능을 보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직장인 경력이 있으니까 그걸로 전문대 이게 특별 전형 같은 게 있다, 직장인 전형 같은 게 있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가지고 편입 테크트리를 타면 된다라고 이제 딱 말을 해주려고 하는데 거기에다가 전문대 나온 저 앞에서 나는 전문대는 안 가 막 이지랄하고. 아니 그럼 네가 갈 수 있는 학교는 도대체 어딘 건데? 말 좀 해줘. 세 번째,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면서 따라한다. 나를 질투하는 애는 나를 항상 감시해요. 나는 걔한테 그렇게까지 관심은 없는데 얘 마음속에는 오로지 나밖에 없어. 뭐랄까 걔한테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내가 이제 둔한 편이라서 직접 당해본 적은 없는데, 아니면 내가 당했는데 내가 못 느꼈을 수도 있어요. 원래 미련 곰탱이에다가 둔해가지고. 근데 다른 사람 말을 들으니까 실제로 자기를 질투하는 친구가 맨날 자기 일거수일투족을 관찰하면서 똑같이 따라한대요. 근데 소지품을 막 함부로 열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뭐 페북이나 인스타에 내가 올렸던 사진 그대로 보고 친구가 뭐 옷이나 액세서리 그대로 따라서 사고, 또 자기가 갔던 카페 이런 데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진도 내가 올렸던 거랑 되게 비슷하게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영화 생각이 나는데 옛날에 위험한 독신녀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거기서 여자 주인공이 브리짓 폰다인가 그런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요. 이 틀딱들은 이름 들으면 알 거야. 아무튼 그 주인공한테 집착해가지고 막 미쳐 날뛰는 그런 여자 룸메가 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옷도 똑같이 입고 머리도 똑같이 염색하고 그러면서 주인공 행세를 하고 그 주인공의 남자친구까지 유혹하고 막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이게 또 은근 재밌으니까 한번 보세요. 아니 근데 나는 얘들 이해가 안 가는 게 밖에 나가서 나랑 똑같은 옷 입은 사람 보면 짜증나잖아요. 근데 왜 그걸 똑같이 사 입는지 난 도통 모르겠다. 아무튼 이런 애들도 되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연히를 하기에는 너무 나의 아이템을 따라한다? 걔는 이상한 애입니다. 네 번째, 나를 경쟁 상대로 보고 이겨먹으려고 한다. 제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 망설였는데 저는 주댕이가 싼 편이라 가지고 그냥 할게요. 제가 좋은 학교를 다닌 적도 없고요. 머리가 그렇게 뛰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런 학교에서 다닐 때 그냥 밑에 기본적으로 깔아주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공부를 잘하는 것처럼 그런 착시 현상을 불러일으켰는지 몰라도 아무튼 저는 실제로는 그렇게 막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 와중에 저랑 성적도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걔가 뭐랄까 도토리 키재기인데 나를 그렇게 견제하면서 뭔가 자기 혼자 경쟁의식에 사로잡혀 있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나이가 훨씬 많았고요. 그리고 또 가진 것도 없는 개털이고, 면상 우울하고, 근데 걔는 저보다 젊고 예쁘고 싹싹하고 이렇게 또 대외적으로 이미지도 좋은 애였어요. 그리고 집도 잘 살아. 아, 잘 사는 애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애가 있었어요. 아무튼 걔가 저한테 막 언니 언니 하면서 친한 척을 엄청 했다고. 동시에 존나 막 나를 의식하는 티를 팍팍 내는 거야. 아니 내가 뭐라 그러면서 이제 나를 이제 따라다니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냥 얘가 어린 마음에 그런가 보다 이해를 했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한계가 오더라고. 어느 순간 뭔가 되게 피곤해지더라고요. 내가 그때 스트레스가 많았잖아. 근데 그때 중간고사인지 기말고사인지 걔가 성적이 나보다 좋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시험 성적은 비슷한데 내가 병원 실습을 나갔는데 거기서 점수를 꼬랐어. 점수를 완전 꼬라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래도 자기가 나를 이겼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은가 봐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저를 쌩깠죠. 저는 괜찮아요. 저는 뭐 편해요, 그게. 그래서 나는 뭔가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뭔가 내가 어른으로서 걔가 하는 짓이 너무 안쓰러운 거야. 왜 쟤가 저럴까? 뭐가 부족해서 저럴까? 장학금을 탐낸다고 하기에는 걔네 집은 잘 살아요. 그리고 또 고등학교도 아니고 솔직히 대학에서 뭐 1등 해봤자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취직이랑 관련도 없고. 그래서 다른 애들도 별로 그렇게 뭐 누구는 몇 등, 누구는 몇 등 이거를 연연하지 않았어요. 걔만 그랬어요. 아무튼 이게 아직도 미스테리입니다. 그 아이의 심연에는 뭐가 도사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랬습니다. 다섯 번째, 내가 잘못되면 좋아하고 다른 친구들한테 이걸 떠벌린다. 이건 국룰이라 가지고 너무 뻔해가지고 내가 자세한 설명을 생략할게요. 제가 고민 상담 영상에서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남이 알면 곤란할 내용을 함부로 고민 상담하지 말라고. 그거 다 치부가 드러나는 거라고. 나를 질투하는 친구한테는 이게 먹잇거리가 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이거를 또 역이용할 수 있거든요.
나를 질투하는 친구한테는 맨날 나의 나쁜 얘기만 하는 거야. 막 꾸질꾸질한 얘기, 나 지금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얘기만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뭐 사실과 다르게 과장된 것이라도 괜찮아요. 맨날 알는 소리 하면 그 친구 이제 안도감을 가지고 이제 또 위로하는 척을 하겠죠. 근데 사실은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행복해. 괜찮아. 그냥 걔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인생을 살다 이런 애들을 만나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질투심을 느낄 때도 있어요. 너무 못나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하는 내용을 잘 기억해 두세요. 어느 정도 마인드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거리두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애들은요, 쉽게 고치기 힘들어요. 인간 모두가 질투의 감정을 느끼지만 앞서 말한 것처럼 저렇게 막 유치한 행동으로 속내를 보이는 사람은 많지가 않죠. 그리고 또 그런 애들은 평생 그렇게 살아요. 나를 이겨먹었다고 생각하면 또 다른 상대를 찾아서 떠난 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 거리두기를 해가지고 내 마음의 평화를 찾자. 역시 손절의 아이콘답게 제가 손절을 추천드립니다. 그냥 약속이 있어도 그냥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그냥 빠지세요. 그리고 뭐 카톡도 늦게 답장하고 전화가 왔다 그러면 바로 받지 말고 나중에 뭐 카톡이라도 전화 왔었네? 못 들었어. 내가 배터리가 없었나? 이런 식으로 회피 스킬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차단을 박는 거지. 두 번째, 이미 당신은 이겼다. 솔직히 질투를 하든가 말든가 냅두세요. 얘네가 질투하는 이유가 뭘까요? 걔네가 가진 것보다 내가 가진 게 더 좋아 보이니까. 그래서 질투를 하는 거거든요. 걔보다 내가 더 우위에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더 우위라고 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걔 눈에는 내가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상황을 누려요. 내가 어디 가서 그런 대접을 받겠어요. 솔직히 둘 다 찐따잖아. 찐따니까 이런 상황을 당분간 누려요. 걔가 자꾸 신경 쓰이게 하고 거슬리게 해서 짜증난다? 아니죠. 걔는 어떻게 보면 더 고통스러운 어떤 집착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내가 막 하하호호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인스타 사진 올리고 있을 때 친구는 몰래 너의 인스타를 이렇게 훔쳐보면서 부들부들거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누가 이긴 겁니까? 세 번째, 허세와 자랑 줄이기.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좀 멈춰야 돼. 자랑 멈춰. 괜히 질투를 유발시킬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내가 질투를 당할 때도 있긴 하지만 조금 이제 도발하는 면도 있어요. 막 카톡 프사에다가 자랑질하고 인스타에다가, 어쩌고 저쩌고 나 이거 질렀다 통장이 됐네. 해외여행 간 거 다 올리고 힐링 힐링 어쩌고. 그러니까 이렇게 별거 아닌 것들도 막 대단한 것처럼 자랑질 중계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질투가 많은 똥파리들이 꼬이게 만듭니다. 괜한 오해를 사고 관심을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기억할 거는 자랑하는 애들 치고 실체가 비루하지 않은 애들이 없어요. 유치하게 막 자랑하는 애들 있잖아요. 아, 그냥 열등감 덩어리예요. 진짜로 타인에 대해서 막 열등감을 가진 그런 못난 사람들처럼 굴지 마세요, 제발. 네 번째, 내 삶에 충실하자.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잖아요. 모든 영상에서 빠지지 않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 위주로 바쁘게 살라고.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한다. 이거 신경 쓸 정신이 있나요? 그거는 여러분이 되게 한가하다는 얘기거든요. 내가 되게 바쁘고 내 삶을 충실하게 살면은 누가 나를 뭐라고 하든 간에 신경이 별로 안 쓰여요. 그리고 또 질투에 사로잡혀 있는 애들이 되게 한가하고 측은해 보인다고요. 또 뭐 세월이 지나서 나를 질투했던 애가 철들어가지고 어른스러워질 수도 있지만, 그리고 또 그 과거를 부끄럽게 여기겠죠. 아무튼 질투를 하면 진 겁니다. 질투를 하지 않는 게 이기는 거고요. 자, 오늘도 진부하고 상투적이고 하나만한 얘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